만들었지만 실지는 보면은 한 달 됐으면 1cm가 자라있을 거고 두 달 됐으면 2cm가 자라있을 거야. 그러면 거기서 물어보고 한 달 됐어요. 그러면 1cm를 자르는 거야. 그러면 이게 길더라도 이게 이제 바리깡 친 디자인이잖아요.
응,
바리깡 자른 머리가 있고 이게 뚜껑 머리가 있어. 거기서 빗을 이렇게 길게 대더라도 한 달 됐어. 그러면 머리가 요만큼 있다 그러면 1cm만 들어가게 자르는 거야. 이렇게. 어? 이건 지금 없어 만약에 했는데 이 상태로 왔어 그랬는데 한 달 됐대.
응,
그러면 요렇게 해서 여기 1cm 있잖아.
응,
1cm. 그걸 자르는 거야 이렇게. 어?
어,
그거를 내가 빗이 이렇게 넓게 있다고 여기까지 있다고 여기까지 다 밀지 말라 그랬지.
응, 기선에서
귀 선 뒤에까지만 밀으라 그랬잖아. 그래서 거기까지만 해가지고 일자로 1cm만 잘라주고 다시 거기서 내려서 여기 봐.
응,
안 보이지?
응, 응, 응,
밑에를 또 잘라주고 다시 내려서 이렇게 잘라주고 빗을 뒤집어.
응, 어,
왜 그러냐면 빗 등이랑 이 폭이 있어서 1cm가 나와요.
응,
그러니까 여기는 없잖아. 짧잖아.
지금 강사님께서
그러니까 요거를 최대한으로 이렇게 해서 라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미용
그래서 다시 이게 넓어.
어,
그럼 이렇게 해서 다시 위에랑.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 자르는
여긴 또 자르면 안 돼.
응,
중간에 튀어나온 것만 중간에 연결 이렇게 시켜주는 거야.
방법을 수강생들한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그래서 나는 여기 튀어나온 게 싫어서 나는 여기를 좀 자르는 편인데 원래 여기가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야.
음, 나오더라고.
남자 커트가.
희한하게 항상 고개가 숱이 남아 있더라고 항상.
그쵸? 그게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건 김정은 머리를 보면요.
응, 응,
김정은 머리 짧잖아.
응.
내가 막 밀었는데 여기 보면 짧으니까 그 라인이 딱 보여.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내려와.
글쎄 그러더라고.
그게 정상이야. 그건 이발사가 자른 머리고 미용사가 자른 머리는 그렇게 안 나와요.
음, 음,
근데 나는 그게 싫어서 나는 여기 그냥 똑같이 밀어버리는 스타일이거든. 이렇게 내려오게 안 해. 근데 그건 미용사 스타일이니까 그건 그렇게 잘라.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가 라인이 약간 나와.
음,
그래서 김정은 머리를 보면 남자 이발 상고 머리가 정확하게 나요. 이렇게. 선이 딱 보여. 김정은 나올 때, 북한에 김정은 나올 때 머리 스타일을 봐봐요.
음,
딱 나와요, 라인이. 그게 정상이에요. 그럼 여기도 보면 자랐어.
이 가발도 중간중간에 있고요.
그럼 여기 있지, 요거 잘랐지?
네.
여기에 맞춰서 여기가 안 잘리게 여기다 놓고 이렇게 빼면서 여기랑 맞춰서 똑같이 자르는 거야, 이렇게.
지금 강사님께서 재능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좋은 일을 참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내려서 이 라인은 안 잘리게 내려서 요 라인에 맞춰서 이거 긴 것만 잘라주는 거야, 이렇게.
자, 지금 미용 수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근데 지금 얘가 좀 길어.